안녕하십니까, H모빌입니다. 지금 모닝 차량이 이렇게 들어 올려졌는데요. 이 차량이 지금 엔진하고 미션 오일 있는 데서 미션 중간에서 막 줄줄 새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뜯어서 고치려면 이제 다 분해를 해야 돼 가지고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. 이걸 언제 다 고쳐야 될까. 그래서 지금 막 하여튼 최대한 막 고치려고 노력을 하니까 빨리빨리 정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미션도 다 들어 내려야 되고 자동 변속기 다 뜯어야 됩니다. 좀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, 그냥 무조건 빨리만 하는 것보다 빨리 잘할 수 있도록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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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일 자체도 완전 불순물이 가득 차요. 갈아줘야죠, 어차피. 윤활유를 이제 빼고요. 이제 엔진 오일도 뺄 거예요. 엔진 오일도 빼고 자동 변속기 오일을 먼저 빼고요. 빠지는 동안 저는 또 이렇게 할 일 없이 가만히 있었네요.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지금 타임이 아닌데. 알겠습니다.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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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넉넉고 이렇게 행복하게 오일 빠지는 것.